안녕하세요. 열정입니다. 오늘 하수 배관에서 누수가 생겨서 수리를 하러 왔습니다. 일단 배관을 잘라서 작업을 하는 사진입니다. 이제 이 관을 연결해서 배관 작업을 해보겠습니다. 이제 배관 작업을 다 했고요. 그 다음에 행가만 걸어주면 작업은 마무리 되겠습니다. 이렇게 행가 작업까지 마무리 다 되었습니다. 저 앞에는 연결하기 어려워서 노보브 소켓을 사용해서 연결하였습니다. 이상으로 열정이었습니다.